예, 잠깐 웃으셔도 됩니다. 예, 어, 저도 며칠 전에 객석 중에 한 군데 앉아서 사의찬미 관람했는데 지금 마음이 어떠실지, 예, 벅찬 마음을 좀 잘 가다듬으시고 엉덩이 네모내진 거 좀 동그랗게 하시고 무대 인사 좀 편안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흔세 번째 티몬스테이지 사회를 맡게 된 안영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릴게요. 안내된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무대 인사하는 동안은 다 사진 촬영 가능합니다. 그리고 별도의 포토타임이 있습니다. 얘기인 즉슨, 어, 무대 인사하는 동안 카메라를 너무 연사로 어, 하시는 걸 좀 자제를 좀 부탁드리고 이야기에 좀 집중하시다가 나중에 꼭, 어, 사진 찍을 수 있는 시간 충분히 드리겠다는 얘기니까 경청하시고 이야기가 애매하게 끝나더라도 아까 보여주셨던 그런 박수로 이 중간에 맞드는 것을 예, 자, 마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백십 분여간 이 긴장감 넘치는 무대를 꽉 채워주신 오늘의 배우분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예.
아, 아유,
와.
아유,
자, 공연 중이 아니니까 예, 조금 여유 있게 관객분들도. 예. 자, 우리 세 분 한 분씩 오늘 오신 티몬스테이지 관객분들 오늘 이 티켓 구하시려고 매우 노력하셨거든요.
아,
한 분씩 좀 이렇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너무 감사드려요. 저는 사의찬미에서 김우진 역할을 맡은 임준혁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심동 역의 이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내 역의 이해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워낙 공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공연이기 때문에 공연에 관련된 공통 질문 두 개 정도 드리고 뭐 이렇게 추첨 하나 하고 사진 찍고 이렇게 무대 인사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왜 이렇게 웃으시죠? 예, 좋네요. 예. 자, 첫 번째 질문은 뮤지컬 사의찬미가 이제 벌써 다섯 번의 시즌을 하면서 공연이 되어 왔습니다. 워낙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공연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새로 뉴캐스트로 참여하시게 되시면서 많은 고민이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아보셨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혹시 작품을 준비하시면서 좀 고민했던 부분이나 이 부분만큼은 내가 좀, 어, 이번 공연하면서 자신 있게 하고 있다, 뭐 이런 장면 같은 게 있다면 한마디씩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질문지 미리 갔던 걸로 알고 있어서 예, 고민하시는 척 연기하시는 거 좋습니다만 예, 이미 준비된 답변을 지금 생각하신 것처럼 좋습니다.
네네. 되게 새롭네요.
지금 준혁 배우님 좋아요. 고민하는 모습 좋아요. 예.
어우, 어, 죄송해요.
<laughs> 한 분씩.
어.
예.
아, 저부터.
네, 좋습니다. 예.
네. 네, 제가 항상 먼저 할 것 같아요. 어, 사실 정말 뭐 거짓말처럼 안 들어주셨으면 좋겠지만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준비했다기보다 정말 모든 장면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어, 웃, 웃어? <laughs> 아, 네. 아, 그리고 어, 그 와중에서도 어떻게 하면 카와이해 보일 수 있을까?
와.
농담이고요. <laughs> 농담이고, 음, 과거와 현재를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장면들을 어떻게 좀 매끄럽게 연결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고, 그리고 우진이가 어, 이제 다섯 시간, 네 시간, 세 시간 시간이 줄어들면서 그 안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과연 뭘 했을까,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행동했을까라는 생각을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도 같이 찍고 계셔서 박수를 못 치실 수 있으니까 한 분이 답변하셨을 때 나머지 두 분이 예, 대답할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뭐 이지수 배우님. 예.
거짓말처럼 들으실 수도 있겠지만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laughs> 생각해? 어, 저도 마찬가지로 정말 여러 가지를 준비를 했었는데 아, 지금까지의 심덕들이 너무너무 매력 있는 언니들이 해오셨고 그렇게 정말 보여주셨었기 때문에 저의 매력은 어떤 것일까, 제가 어떤 매력의 윤심덕을 보여줘야 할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그녀의 어떤 매력으로 인한 어떤 계속 일어나는 일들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 제 매력이 무엇일까, 제가 어떤 그런 요염함과 섹시함을 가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아, 언니들만한 것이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laughs> 저는 저만의 심덕은 어, 찬란함과 당당함으로 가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자신감. 그래서 그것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공연 내내 더 발전하는 심덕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최고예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최고예요.
고맙습니다.
예. 해준 배우님. 예.
네, 거짓말처럼 들리시겠지만, 네, 저도 어, 아주 잘 열어줘가지고 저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 사의찬미라는 작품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고 많은 정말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이 많이 하셔가지고 사실 잘해도 본전이겠다 싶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냥 사실 처음 만나는 대본, 그 처음 만나는 음악, 그리고 처음 만나는 배우들이랑 어, 와- 원래 같이 했던 배우들도 있었겠지만 그냥 처음 시작, 사의찬미를 처음 만들 때 시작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으로 저희는 같이 토론하고 그 얘기들을 정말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같이 했던 동료들이 정말 중요했는데 그 동료들이 정말 어떤 얘기를 하는 데 있어서 의문점 뭐 그리고 같이 캐릭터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소통이 너무 잘 돼서 정말 서로의 캐릭터를 만들어줬다고 해도 저는 과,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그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 너무 어두운 작품이지만 같이 하는데 너무 의지가 되고 행복해요. 그러니까 같이 하는 동료들이 내 캐릭터를 바라봐주고 나의 눈을 바라봐줬을 때 그게 나오는 어떤 그 시너지가 이 그게 잘 녹아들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그 점에서 너무 감사드리는 것 같고 이렇게 어 뭐 비가 오나 뭐 어제 비 진짜 많이 왔는데 그리고 오늘 날씨도 진짜 더운데 이렇게 어렵게 티켓 구해, 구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저도 사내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잘 모르겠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인물이고 어느 날 저 다른 날 이렇게 되게 다르게 다가올 때가 많아서 네, 끝까지 마지막 막공까지도 놓지 않고 찾아보겠습니다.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세 분 모두 훌륭한 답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조금 편한 질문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 이런 질문을 준비해봤습니다. 사의찬미가 공연 명성만큼이나 유명한 것이 사회참사, 뭐 참사의 뭐 찬미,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다고 대본에도 되어 있고 많이 들었던 얘기입니다.
그래요.
예. 여러분 조금 웃어주시기도 하고, 예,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소리 내셔도 돼요.
예. 자, 지금 공연 중이 아니니까, 예. 아까 그렇게 바다에 떨어진 그분들이 아니고, 예, 하니까. 네. 그래서 혹시 연습부터 시작해서 공연 때까지 각자의 에피소드가 있으시면 하나 정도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제가 어, 저는 지금 기억나는 게, 아, 방금 딱 기억난다. 기억나는 게 두 가지. <laughs> 왜 등을 돌리시죠?
아니, 제가 사의찬미 무대 위에 올라와 있는 게 신기해서.
어, 어, 아, 딱 지금 딱, 딱이다.
예.
지금 기억났다. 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그 제가 맨 첫 번째 등장에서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내려와서 딱 이렇게 비장하게 딱, 어? 그 가방을 딱, 아, 감사합니다. 네. 가방을 딱 놓고 가방을 여는 장면이 있어요.
아,
그러고서 이제 엄청난 이런 환청과 여러 가지 이런 조현병 증상들을 느끼죠.
예, 예.
그, 그 전에 딱 멋있게 해서 딱 해서 가방을 딱 열었는데 가방을 거꾸로 들고 온 거예요. 딱 드는 순간 물건이 와장창창. 여기서 이렇게 정지가. 그래서 어? 그러니까 앞에서 음악 감독님이 아, 임준혁, 아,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대단하네요. 네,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공, 그건 공, 아니, 아니, 아니.
예.
또, 또 시원하실 건가요?
아, 아.
티몬스테이지 사, 마흔네 번째 하면서 가장 긴 무대 인사가 되고 있어요.
아, 어, 그러면 여기 이제 그 명훈이와 함께 엄청난 그 치열한 이 여기 그 아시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그 장면.
네, 관객분들한테 얘기해 주셔야죠.
아, 우, 우관이요, 우관이요.
예.
우리 관계는 여기까지 하는데 이제 안경이 여기 떨어져 있었는데, 어이 그걸 산에 밟은 거예요. 그리고
어이구.
누가 밟았어요?
아작이 난, 어?
누가?
너, 넌가? <laughs> 장, 장, 장지우인가?
예.
아무튼 이렇게 해서 장지우가 커.
예, 백구십, 예.
그래서 그냥 가, 내가 지나다니면 다 밟혀 그냥.
예.
그래서 이렇게 딱 해서 어
발이 커서 어쩔 수가 없더라.
맞아.
지우는 피했을 거야 아마.
네, 네, 네.
여기서 안경을 딱 들어가지고 나 써야 되는 장면인데 딱 쓰는데 안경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이거 쓰고 갑자기 그가 사라진 이후 이게 진작말 들을 수가 없잖아요.
잠깐만, 진짜 바보 같다.
그러니까
사진들 열심히 찍으세요, 지금. 예.
진짜 바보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벗고 그걸 갑자기 바꿔서 진행했던 그런 생각이, 아, 지금 번뜩 드네.
예. 예. 어. 어, 대단하네요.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제 와도 돼. 끝났죠?
자, 배우 두 분 그 다 보셨죠?
네.
이런 열정적인 에피소드.
이거는 뭘 뭐하지? 어, 참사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나 말이죠. 준비됐어?
저는 좀 이렇게 웃긴 참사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거 종이를 첫 곡날 이렇게 사내한테 들키지 않게 이렇게 몰래 되게 심각하게 가져와요.
또, 예. <laughs> 예, 무대 인사의 참사가 지금 현재, 예.
그래서 사내 눈에 띄지 않게 이렇게 해서 쏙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바스켓에 꼴이 한 거예요.
아, 맞아.
오, 오, 그거 어떻게 했어?
나랑 공연한 날이었어, 맞아.
정말. 그래서 나 어떡하지? 나 진짜 너무 긴장 상태로 이게 없으면 안 되거든요. 사내가 마지막에 이 첫 장면이랑 똑같이 이걸 해가지고 태워야 돼요. 근데 없는 거예요.
예, 그,
여기 쏙 들어가서 여기는 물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게
그러니까요. 예.
모르셨죠?
몰랐죠? 이게 종이가 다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예.
<laughs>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망했다 이랬는데 이제 그날은 홍승안 우진이었어요.
예. 예.
음.
우진이가 또 똑똑하게 이게, 이게 들어간 줄 알고 암전이 딱 되자마자 갑자기 문자 하나 찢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맞아.
이야.
오빠 말고.
이야! 너는 아마 못했을 거야.
어, 나 다 들었는데?
그러니까, 예. 어, 홍우진의, 홍우진 배우에 대한, 어, 예.
네, 그 순발력에서 깜짝 놀랐던 기억이
네,
아, 그렇군요.
있네요.
홍승환입니다. 네.
네, 홍승안 우진.
홍승안 배우.
네네.
네. 홍성한 우진도 뭐 대단하죠, 그죠? 예.
대단한 오빠예요.
네, 아, 대단하네.
예. 자, 이제 이해준 배우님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예, 제발 저보고 얘기하지 마시고.
잠깐만. 아, 뭔가 되게 의지하게 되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옆에 보고 얘기해 주세요.
어, 저는 <laughs> 잠깐만. 아, 뭐 있었지? 근데 저는 너무 많아요.
종이가 일단 너무 빠.
예, 두 분 배우들 앉으세요. 어디 걸터 앉으시고. 예, 예, 예.
네, 여기서 이렇게 종이를 태웁니다, 여러분. 종이를 태우는데 종이가 이게 몰라요.
예, 예.
종이의 질이 다른지 맨날 달라질 때가 있어요. 어느 날은 뭐 날씨 때문인지 몰라도 잘, <laughs> 어, 왜 그렇게 보고 계신 거예요?
아니, 너무 재밌어서. 예.
네, 태우는데 어, 이렇게 해서 태우는데 너무 빨리 타는 날도 있고 좀 늦게 타는 날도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꺼지는 날도 있어요.
음,
꺼지면 정말 너무 별로예요.
어. 예.
그날 보면은 큰일 났다 싶을 정도거든요.
음,
근데 너무 타서 사실 뜨거웠던 적이 몇 번 있는데 사내가 아!
네, 네, 네.
아 때릴 수 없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이렇게 내려놓고 쏟아가지고 이렇게 했, 했었던 적도 너무 많고,
예. 예.
뜨거워서.
그리고 뭐 이, 어, 우가녀 이렇게 뭐 같이 하다 보면은 사실 저희가 뭐 모르겠어요. 이 무대가 저희한테 조금 전 좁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 가면 이미 사실 잡을 수 있고, 근데 이렇게 <laughs> 가고 가다 보니까 사실 저희가 이거 막 그러니까 마음은 이런데 이런 느낌이에요.
어. 어우, 저는 상상도 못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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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그걸 이제 크게 표현하는
아.
맞아, 맞아, 맞아.
거죠. 여기도 사실 좁고 아마 나중에 올라오실 일이 없으시겠죠, 그죠?
예.
그래서 생각보다 저희가 되게 이, 이 미로 싸움 하듯이 저희가 가다 보니까
좁아, 좁아. 음,
예.
뭐 펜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고
예.
맞아, 맞아.
안경 떨어지고 뭐, 뭐 여기 벽 치다가 뭐 이, 이 병도 많이 떨어지고.
어휴, 병은 예.
맞아, 맞아.
네, 근데 사실 저희는 되게 무난하던 거더라고요. 선배님들은 다 부시고 많이 어떤 소품에 대한 그, 그 소품이
예.
오,
많이 한번 갔다 오- 애도 그래가지고
아,
어,
마음이 급했었나 보죠. 예.
그래서 저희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소품을 막 정말 뭐 훼손하지 않고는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예. 어, 예.
음,
안경.
어, 저,
안, 아 그래 안경은 지우겠지? 난 아니겠지?
음.
제가 객석 보고 해달라 했는데 아예 몸을 틀어버리셨네요.
아니 약간 예, 죄송해요.
<laughs> 아, 괜찮아요. 저, 저도.
약간 유희열의 스케치북처럼 약간 이렇게 되는
어, 예. 아, 유의, 어, 예. 저, 서울대, 예, 좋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아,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자, 스태프분들도 늘 고, 어, 그, 계속 고생하고 계신데 이런 참사가 날 때마다 스태프들 아마 긴장하셨을 텐데, 예, 근데
맨날 죄송하다고.
그니까요.
배우분들이 워낙 현장에서 그 원활하게 잘 넘겨주셔서 지금의 사의찬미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제 추첨을 할 건데 오늘 추첨은 너무 많이 오셨는데 우리 세 분이시니까 한 분씩 뽑으셔서 어, 배우분들의 사인이 담겨있는 프로그램을 끝나자마자 매표소에서 나눠드릴 겁니다. 한 분씩.
이게 무슨, 무슨 추첨이죠?
여기 많은 분들 중에
예, 오늘 오신 분들.
어,
세 분만?
예, 세 분. 한 분씩. 예. 예, 이, 저기 티몬스테이지 보여야 되거든요.
그러면 삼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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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희 티몬스테이지, 예. 기업 행사는 늘.
이 중에서 거의 백 대 일이네요, 그죠?
예.
와.
그렇죠. 예, 삼백삼십이 석인가
이백.
아니, 안 뽑게, 진짜 안
네.
되니까, 예,
뽑게.
와.
예, 맞습니다.
아니, 진짜 안 뽑게.
예.
아니, 지수야, 안, 어, 그래.
아니, 그냥 해.
하나 뽑아요?
어.
예, 제발, 예.
아, 그래 그래.
한다.
음.
예.
나 해.
네.
어, 빨리 해.
어, 그거예요.
아, 이거다.
예, 갖고 계세요. 갖고 계세요. 한 분씩 한 분씩 다 뽑은 다음에, 예, 하시죠.
이렇게까지, 예, 어우, 사의찬미는 정의를, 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우.
자, 한 분씩, 예, 긴장감 있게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달라. 다 다른 열이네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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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자, 임준혁 배우가 뽑으신 번호는
네. 네! 제가 뽑은 번호 P열 티오엠 일관입니다.
P열이요.
열이 어디죠?
T O P O T 티오엠 일관 P열 십사 번.
손 한번 들어주시죠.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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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으시면 소리 질러주셔도 돼요.
네.
아!
네. 저, 저, 저쪽에 그 뒤쪽에 계신 분.
아, 너무 부끄럽다.
예. 자, 지수 배우님.
네, 제가 뽑은 번호는요. L열 L 십이 번.
L이요. L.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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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해준 배우님.
네, 제가 뽑은 번호는요, H열
H열
오 번입니다.
오 번. 오, 저기.
아.
이쪽, 이쪽, 이쪽. 예. 손 한번 들어주시면, 예, 예, 예.
아,
아.
축하드립니다. 자, 예. 티켓 주시고요. 어, 손 인사 해주시니까 다, 예, 너무 반가워 보이네요.
네.
감사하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포토타임입니다. 지금까지 찍었던 사진은 사진이 아니었다.
사거리 오는
이, 이, 이번이 진짜 공식 사진.
다 찍으신 것 같은데.
배우분들 혹시 포토타임 준비하신 포즈 같은 거 있으세요?
오, 없는데.
오, 그럼 한번 해보자.
어?
너무 가까이서 찍으시면 요, 이쪽에 양, 양쪽 사이드에 계신 분들 찍기
아, 위로 올라갈까?
아,
힘드시니까 요, 요쪽에서. 예.
어, 그럼 여기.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여기 괜찮은데?
아, 아, 그러면 이게 되게 멋스럽게 한번 앉아볼까?
앉아.
예.
얘는 여기 여기 할래?
어, 그래?
괜찮아.
네.
그래 뭐
어, 그
공연 시간 백십 분, 무대 인사 시간 사십 분 남고 있습니다. 예.
이런 거 처음인데? 야, 너 가리니?
어, 괜찮아.
어, 그래.
갈까요?
좀 멋스러워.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좀 이상한 거 같은데?
자, 왼, 왼쪽. 예,
좀 이상한가?
어디, 어디 볼까?
되셨으면 말씀 주세요.
아, 별로 별론 것 같아.
어, 그래?
그럼 여기서 하자.
네.
네.
책상이 부서지지 않게, 참사가 나지 않게 잘. 예.
<laughs> 앉아 앉아.
앉을게. 응.
아, 그래, 너 앉고?
알았어.
아, 그럼 이렇게.
네, 좋습니다. <laughs> 결국, 결국 저 사진이 나오네.
이게 뭐죠? 어, 어디 막 관광지 와가지고 찍는 것 같은데.
자, 자, 왼쪽, 왼쪽 보시면서, 예, 왼쪽 라인 쭉 보시면서 하나, 둘, 셋.
멋스럽다, 멋스러워. 자, 왼쪽 볼게요.
자, 가운데 쪽 보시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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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laughs> 기자회견인가요?
자, 각중, 각중 배역으로 몰입합니다. 자, 갑니다.
걱정돼.
예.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보시면서 평소 자기로 돌아옵니다. 평소 자기. 예. 이해준, 임준혁, 이지수 이렇게, 예, 평소 자기. 예. <laughs> 좋네요. 예, 갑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자유 포즈 하나만 딱 찍을게요. 자유 포즈 하나.
자유, 자유.
전체적으로 어딜 보시든 상관없고.
자유?
예.
뭐하지? 자유 포즈?
어차피 무대 인사 시간 길어진 거 스태프들한테 나중에 한번에 죄송하 들어가지 마시고요. 예, 예, 예. 예, 제발. 예. 보이세요? 예. 예.
이게 뭐 하는 거냐고.
그, 지금 예, 예, 사진 찍는 겁니다.
뭐가 자유포즈야 이게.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아!
예.
어, 되게 부끄럽다 이거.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자, 대표로 한 분께서 그 오늘 와주신 분들한테 감사 인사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요?
어, 그래 해줘.
아, 네. 오늘 오시는 거 정말 어렵게 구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다른 날도 물론 그러시겠지만 또 오늘 또 이 자리를 찾아와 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사의찬미 너무 어려운 작품이고 부담되는 작품이지만 그만큼 같이 함께 할 수 있으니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이 차 팀 또, 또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전에 저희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배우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 누가 되지 않게끔 최선을 다해서 스태프분들과 도와주신 스태프분들과 함께 같이 무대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정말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날씨 더우니까 건강 유의하시고, 네, 저희 이 자리 가득가득 끝까지 전체 매진이라고 들었거든요.
어, 진짜?
끝까지.
몰랐어?
어, 몰랐어.
그래서 저희가 뭐 그 제작사에서 소고기라도 사주시겠. 네. <laughs> 아, 예, 네네네.
제가 제작한 거 아닌데요? 예.
아, 예.
전 들어온 사람인데.
전혀 관계없어서.
아, 예.
예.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매진을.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소고기를 맛있게 먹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그 윗줄 하면은 아랫줄만 같이 하는, 예, 예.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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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튀어, 튀어.
제가 윗줄 할게요. 예. 자, 생각보다 길어진 무대 인사 시간이었는데 즐겨주신 관객분들, 배우분들, 그리고 정말 스태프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공연 많이 찾아주시고 티몬스테이지 꼭 많이 찾아주시고 오늘 찍으신 사진 샵 티몬스테이지 붙여서 업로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이제 연극 뮤지컬은 어디?
티몬에서 만나요.
티몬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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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